안녕하세요. 청량리 하늘부동산 김정희 대표입니다.
안녕하세요. 지혜부동산 서지혜입니다. 요즘 저희가 활발하게 이제 계약해드리고 있는 게 지금 상가, 청량리 상가하고 또 롯데 섹션 오피스, 오피스 계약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요. 지금 이제 시월 마지막 날인데 오늘이 어, 시월에만 해도 그래도 단독 호실도 계약해드렸고 또 두 개 이제 붙어있고 가벽을 트는 형태의 연호실도 이제 두 건 계약을 해드리면서 계속 활발하게 중개해드리고 있는데 이제 정말 단독 호실도 거의 없어요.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이제 찼잖아요. 그리고 일 년 되고 재계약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또 호실이 많이 나오지 않고 있고, 그래서 단독 호실도 별로 없지만 진짜 연호실 품귀. <laughs> 지금 우리 연호실 만들려고 진짜 되게 노력하고 있거든요.
음, 맞아요. 처음에 오피스가 홍보가 덜 된 상황이어서 잘 모르셨다가 이제 여기 입주해서 사업장을 해보신 분들이 가치를 알고 그 다음에 이제 더 확장하는 경우가 요즘에 많이 있습니다.
네, 그러니까 이전에 한 칸을 쓰셨는데 그 옆으로 이제 붙여서 계약하시거나 아예 다른 호실로 이제 연호실 가능한 이렇게 가셨죠.
그래서
좀 영상을 찍는 이유는 임대는 뭐 이렇게 계속 잘 되고 있는데 매매, 사실 매매가 오피스 좀 찾으시는 분들은 많은데 좀 매매해드리는데 사실 어려움이 있었잖아요.
맞아요. 오피스에서 두 부류가 이제 그 매수를 원하세요. 한 분은 내가 실사용하기 위해서, 또 한 분은 어, 투자를 위해서 월세 받는 거를 그 바라셔서 하는 분이 계시는데, 그렇게 알아보셨다가 이게 보존 등기가 안 되고 소유권 이전 등기가 안 되는 상황에서 그냥 멈추시더라고요.
음.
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지가 계속 있으신 분들은 매수를 하셨는데요.
네.
두 가지 종류로 진행이 됐습니다. 한 종류는 아직 잔금을 치르지 않은 상태로 계속 계셔서 그 분양권 상태에서 온전하게 명변이 되는 매매 거래가 있었고요.
음. 분양권 전매거.
분양권 전매죠.
네, 얼마 전에 명의 변경까지 다 맞춰드렸고, 그리고 또
음, 음, 그쵸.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취득을 이미 한 상태에서 이게 보존 등기가 전이라서 대신 그 어떤 반대급부 서류를 준비한다든지 또는 공증을 한다든지 해서 나중에 명의 변경이 되면 복등기 형식으로 온전하게 등기하는 과정을 통해서 매매 거래가 되었습니다.
네, 그러니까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제 여기 롯데캐슬 스카이 엘육오 오피스만 그런 게 아니고 오피스, 뭐 오피스텔, 아파트 다 비롯해서 내가 재개발 현장이다 보니까 이제 보존 등기가 좀 늦어져가지고 그 등기부 등본상에 이제 소유자 이름이 딱 나오지 않는 그런 특수성이 있거든요.
예. 음, 음, 음.
근데 그래도 다 입주도 하셨고 입점에 계시는 대표님들이나 다 이 상황을 잘 아실 거예요. 어, 그런데 이제 등기가 났을 때 그때 명의 변경을 이제 하는 복등기 형식으로 이번에 계약이 한 두 건, 두 건 이상 이제 있었다. 이거 굉장히 고무적인 사건이에요. 그죠? 그런데 이제 저희가 사실 이제 매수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이제 계시는데 제가 그때 그때 이제 서-, 설명드려야 될 게 좀 달라요. 그죠? 어떤 걸 조금 우리 포인트로 봐야 되나요? 매수하실 때.
네, 매매하는 과정에서 이제 주의할 부분이 매수자분이 온전하게 현금이 준비가 안 돼서 대출을 받을 때 차이가 납니다.
음. 네, 그런 포지션에 따라서 저희가 또 알아봐 드려야 되는 것들이 있고, 실입주를 하시는 경우 혹은 어, 이제 임차를 놓으시려는 경우 그때마다 좀 case by case가 좀 달라요. 그래서 또 매수를 좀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 물건지 부동산, 그러니까 오피스를 정말 열심히 중개하고 있는 저희 하늘부동산에 연락 주셔서, 어, 상담해 주시면 딱 제일 좋은 호실을 찾아서 이제 연결해 드리고, 또 특약이나 이런 부분들도 꼼꼼하게 어, 체크해 드리고, 또 이제 매도자분들, 분양 받으신 분들도 요 근래에 이제 전매와 또 매매 계약이 있었다 보니까 좀 매물들을 더 적극적으로 한번 매도 의사를 좀 밝혀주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
네, 저희가 여기 처음에 분양할 때부터 그다음에 분양권 상태에서도 매매를 많이 해드려서 그거에 대한 과정도 잘 알고 또 지금 분양권 상태로 있는 부분들의 그 과정도 해봤고 또 복등기 형태로 매매도 해봤기 때문에 그런 경험들을 살려서 진행하겠습니다.
<laughs> 네, 그래서 청량리 섹션 오피스, 또 근황 겸 또 매수 매도 또 생각하시는 분들께 좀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이었으면 좋겠고, 자세한 사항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